주인공 섭외 일 순위로 손꼽히는 강소라 씨입니다. 우리 미생에서는 당당하면서도 사려 깊은 신입사원 안영이 역을 맡았고요. 거친 남자의 세계에서도 승부사 기질을 발휘하는 멋진 커리어 우먼을 연기하게 됩니다. 네, 아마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예, 훈훈한 비주얼 한쪽 맞춰서 가고요. 그쪽으로 하나 둘 셋 드리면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저 안영이 역할을 맡은 강소라입니다.
패기 넘치는 자기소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어, 제가 재작년에 그 작품을 하면서 되게 체력적으로 좀 또 이렇게 정신적으로도 좀 힘들 때 미생이란 작품을 통해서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의미랑 어, 그 안에서 재미를 찾아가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그 감독님이 불러주셔서 처음 미팅을 했는데 그 생각하는 게 너무 잘 맞았었어요. 마치 예전에 미팅을 몇 번 했던 것처럼 이미 좀 이 작품을 어떻게 뭐 찍으면 좋을지 어떤 연기를 해야 될지에 대한 포인트가 너무 잘 통해서 아, 감독님을 믿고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네.